늦어봤자 다음 주 정도에 우리는 모두 광화문에 나가서 서로 얼싸안으며 축하 파티를 벌이고 있을 것입니다.
총 투표수 300표 중 가 204표 선포합니다.
과거 박근혜는 고작 비선이 정무에 개입한 그 자체만으로도 파면 결정이 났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정무 개입 따위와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만행, 아예 국회에 군대를 몰고 쳐들어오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따라서 헌재의 결정은 이미 정해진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헌재는 분명 과거의 자기 결정에 대한 형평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윤석열을 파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일이 그 당시 풍경과는 다르게 전개되는가? 내란에 가담한 자들이 박근혜보다 훨씬 더 많은 거죠. 박근혜야 뭐 밀실에서 자기들끼리 연설문 좀 고쳐 쓰고 이권 좀 나눠 갖고 정도에서 끝났다면, 이번엔 장기간에 걸쳐서 국가를 전복시켜보려고 체계적인 팀을 갖췄습니다. 당연히 훨씬 더 광범위하고 훨씬 더 오래되었고 훨씬 더 끈끈하게 얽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추가로 명태균 똥이 묻어서 윤석열과 운명을 같이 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국회의원들, 당연히 박근혜 때와 다른 풍경이 펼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저항이 거센 것과 실제로 저지른 일의 죄질은 구분하여 봐야 할 것들입니다. 분명히 이것들은 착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주변에 보이는 풍경이 박근혜 때보다 훨씬 강렬하고 거칠기 때문에 이러다 판결 정말 뒤집히는 것 아니야? 하는 불안감이 들게 만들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거 다 착시입니다. 아무리 착시가 커봤자 헌법재판관님들의 판단이 바뀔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혹시라도 지귀연 같은 인간들이 헌법재판관 중에 막 암약하고 있어서 이를 어그러뜨릴 수도 있지 않을까? 나름 의심해 볼 수도 있겠지만 헌법재판소는 한두 명의 개인 성향이 전체 판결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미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귀연 같은 인간이 8명 중에 포함되어 있다고 쳐도 알아서 걸러질 수 있는 시스템적인 굳건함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헌법재판소는 그 자체로 자신이 내린 판결들의 흑역사를 남기지 않도록 노력하는 기관입니다. 쉽게 말해 헌법재판소라는 기관의 위신, 그 거대한 이름값으로 인해 자체적으로 판결의 합리성을 수없이 검증하고 검증하는 기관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편향이란 좌냐 우냐의 차원이 아니고 과거에 했던 판결과 지금의 판결이 갖는 일관성 차원에서 형평성이 있느냐, 바로 이 부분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박근혜 때 분명 비선이 좀 개입했던 것만 가지고도 대통령을 파면시켰던 전력이 있다면 그 판례에 맞게 일관성이 유지되어야 헌법재판소라는 명예로운 정체성에 흠결이 가지 않는다는 것이죠. 즉, 헌법재판소는 그 분야 최고의 엘리트 8인이 서로 간의 상호 검증을 거쳐 결론을 내는 시스템이라는 점. 그리고 이미 박근혜의 판결에서 파면의 기준에 부합한 죄질을 어느 수준까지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판례가 이미 존재하고 있다는 점. 바로 이 두 가지 지점 때문에 결코 탄핵이라는 결론을 뒤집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 최종적인 선고를 눈앞에 앞두고 굳이 불필요한 착시에 마음이 빼앗겨 괴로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십시오. 기쁘게 나아갑시다. 빠르면 이번 주 내에, 늦어봤자 다음 주 정도에 우리는 모두 광화문에 나가서 서로 얼싸안으며 축하 파티를 벌이고 있을 것입니다. 나가리 된 과거 권력을 내던지고 새로운 미래 권력을 빌드업하느라 깜도 안되는 김문수 또는 한동훈 등등의 인사들에 대해 용비어천가가 슬슬 흘러나올 조짐이 보입니다. 유력한 야당의 대선 후보를 악마화해보려고 안간힘을 쓰는 풍경이 주변에 펼쳐질 것입니다. 미리 알고 대응해야 멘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단 감정의 동요를 최대한 줄이시고 최대한 차분하게 명료한 정신으로 괜한 착시에 흔들려 힘을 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힘을 지금부터 써야 할 부분은 다음 스텝에 있습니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직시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 길을 함께합시다. 감사합니다.